우리가 우리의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은혜에 맡기는 건 힘의 원리가 지배하는 세상의 시각으로 볼 때 정말 유약하고 미련하기 그지없는 모습일 수밖에 없어요. 그러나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진정한 능력을 경험하는 진짜 지혜로운 삶이라는 걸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에게 알려주고 싶으신 거예요. 고린도전서로 가보세요. 일 장 십팔 절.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. 십자가의 도가 뭐예요? 약한 자가 돼서 죽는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은 그걸 미련하다고 본다니까요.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런 방법으로는 문제 해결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미련한 거, 미련한 자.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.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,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. 여러분, 여러분이 부인되고 자꾸 약자로 폭로되는 게 여러분이 유약해지고 미련해지는 게 아닙니다. 거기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는 거예요. 나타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약할 때 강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여러분은 영, 여러분의 인격을 개발하고 고양하여 훌륭한 도덕적인 존재가 되어 하나님 나라 가는 거 아니란 말입니다. 그거는 부산물일 뿐이에요. 그게 여러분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.